네, 반갑습니다. 한국웃음연구소 이요셉입니다. 이제까지 참 제가 프로그램도 또 웃음 치료도 진행하면서 정말 다양한 어떤 사람들을 많이 만났는데요. 제가 지금 이번에 이야기할 내용들은 참 가슴 아픈 이야기여서, 하지만 어, 너무나 극적으로 또 변화된 사례여서 꼭 나누고 싶습니다. 이분의 이름을 말할 수는 없지만 이분은요, 아버지가 이 아이를, 이분을 낳고 난 다음에 세상에나 엄마가 벌써 도망가 버렸다고 합니다. 그리고 아버지도 세상에나 너무 철이 없어가지고요, 할머니 손에 맡기고, 그리고 아버지는 새, 어, 새 장가를 듭니다. 그 할머니 손에, 할머니도 너무 가난한 그 할머니 손에 키워지게 되는데, 근데 더 이상한 것은 뭐냐면 이분은 지금도 정확한 나이를 몰라요. 왜냐하면 아버지가 이 아이를 낳고 난 다음에 호적에 그것을 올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새엄마에게 아이를, 어, 새엄마에서 아이가 태어나는, 동생이 태어나죠. 동생이 태어났을 때 그 동생과 함께 이 아이는 호적에 올라갑니다. 참 정말 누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할수록 가슴 아픈 이야기인데요. 근데 이분이 어떻게 되냐면 또 새엄마 결혼하고 난 다음에 했던 그 아버지가 이번에는 돈 벌겠다고 서울로 올라가 버립니다. 동생도 맡기면서. 그리고 그 할머니와 그 삼촌 손에 키워지게 되는데요. 매일마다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. 엄마 보고 싶다고, 엄마 그립다고. 그런데요, 엄마가 어딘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주소 없이 그냥 매일마다 편지를 적어서 그 마루에다가 꼭꼭 저장했다고 합니다. 근데 없이 덮친 적이라고 너무나 힘들었던 할머니가 세상에나 세상을 떠나버립니다. 또 삼촌도 세상에나 자살을 해버리고요. 아무 의지할 곳도 없는, 정말 아무것도 어디서 할 수 없는 이 막다른 골목에서 혼자 일어설 수밖에 없는. 그런데 더 아팠던 건 뭐냐, 그 장례식 때, 그 장례식 때 세상에 사촌 오빠로부터 또 성폭행을 당합니다. 정말 삶 속에서 앞을 봐도 뒤를 봐도 어떻게 할 수 없는 이분이 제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오게 되죠. 처음부터 끝까지 그렇게 많이 우는 거예요. 대성통곡을 하면 저는 몰랐습니다. 뭐, 아, 그냥 쌓였던 한이 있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. 그런 다음에 이분은 세 번 연속으로 해서 제가 진행할 프로그램에 들어오면서 자기 이야기를 처음으로 꺼냅니다. 근데 더 가슴 아팠던 건 뭐냐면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혼하지 못한다는 거였어요. 근데 이 프로그램 안에서 했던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은 이거였다고 합니다. 그냥 말을 따라하게 하죠. 나는 이 모습 그대로 내가 좋습니다.
나는 이 모습 그대로, 나는 부족한 대로, 아쉬운 대로, 아무것도 없어도, 내가 상처가 많아도, 내가 문제가 많아도 나는 이 모습 그대로 나를 받아들이고 내가 좋습니다. 이 말을 하는데 그렇게 많이 울었다고 합니다. 또 울고 또 울고 또 울고. 근데요, 제가 그분에게 얘기를 했습니다. 제가 정말 용서하지 못했던 사람이 한 분 있었거든요. 정말 도무지 용서하지 못했던 사람이 한 명 있었는데요. 그 용서하게 됐던 방법을 그분에게 얘기를 해줍니다. 그것은 바로 아주 간단한 방법이었는데요. 욕일지였습니다. 사실은 밥 저녁만 되면 욕으로 일기를 쓰는 거예요. 처음부터까지 개나리, 십장생, 미나리 하면서 욕부터 처음부터까지 신발끈 하면서 욕만 쓰기 시작을 합니다. 이분이요, 아버지에게 욕을 쓰기 시작하고 또 자기에게 욕을 쓰기 시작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마음의 에너지와 자기의 아팠던 상처와 만나기 시작을 합니다. 어떻게 됐냐고요? 그리고 더 크게 웃기 시작을 합니다. 이야기했지 않습니까? 웃음은 운동이라고. 웃음은 유산소 운동이라고. 운동은 아침에, 점심, 저녁에 할 수 있는 것처럼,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것처럼 매일 아침마다 이분은 웃기 시작합니다. 웃음 친구 하면서 웃고 혼자 웃기 시작하면서. 웃음 친구로 기억나시죠? 그냥 웃는 거. <laughs> 물론 속에서는 아팠지만 이 웃음은요, 나를 살리는 정말 놀라운 방법이니까. 그는 마음이 씁쓸할 더 크게 웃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웃고 또 웃고 또 웃고 하다가 그때부터 자기가 좋아지기 시작하더래요. 그리고 아버지가 용서되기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요, 얼마 전에 결혼을 했습니다. 정말 할 수 없었던 그 벽을 넘어가기 시작했던 거죠. 오늘 제가 그분이 어, 그분 어, 책을 썼던 내용 중에 하나 읽어드리고 싶어요. 세상은 철저히 혼자서 넘어야 할 외로움으로 가득하다. 그 외로움을 넘어설수록 당신은 눈이 부실 정도로 아름다워질 것이다. 이분의 꿈은요, 오프라 윈프리입니다. 삶에 힘들었던, 어떻게 보면 오프라 윈프리보다 더 힘든 과정을 겪은지도 모르겠어요. 삶 속에 힘들고 아팠던 것이 그것을 넘어서게 되면 그것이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이 되는 것처럼 이분의 미래가 얼마나 찬란할까 기대됩니다. 여러분, 우리 삶 속에 희망 놓지 말고요. 정말 용기 가지면서 또 미소 지으면서 살아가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사랑합니다.